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랜만이네요.
네.
잘 지내셨죠?
예.
네. 일단 우리 저희 TSi 신제품 나왔어요.
네.
TSi 투 모델 한번 먼저 보실게요.
음, 글씨로 바뀌었네요.
네.
<laughs> 아, 페이스가 멋있어졌다.
네. 일단은 전체적으로 저희가 이제 디자인이 공기역학 디자인으로 공기 저항을 좀 덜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세팅이 됐고, 페이스 보시면 에이티아이라고 있잖아요.
음, 네. 네.
그 에이티아이는 탄성 소재인데요. 내구성도 좋아지고 탄성도 높아져서 그로 인해서 볼 스피드도 더 빨라지실 거고, 테스트 해볼까요?
예, 그럴까요?
네. 클럽 스피드 백십삼 마일이에요. 볼 스피드 백칠십 마일 나오셨어요.
몸이 안 풀렸는데 괜찮네요.
네.
<laughs>
Good shot.
어, 소리가 너무 좋다.
맞는 사운드는 괜찮으세요?
네, 소리가 너무 좋아졌어요.
타구. 네.
뭐랄까요, 뒤에 울리는 느낌이 없는?
네. 기존에 쓰셨던 것보다 한 삼 마일 정도 늘어나셨고 스핀량도 그렇게 높지 않아서요. 비거리는 훨씬 더 늘어났어요.
그러면, 그러면 한 십 미터 이상 가는 건가요?
네.
근데 티에스아이는 뭐예요?
그 I는 그 임팩트의 그 I의 약자거든요.
임팩트가 많이 좋아졌다는 얘기인가요?
그렇죠. <laughs> 미스샷이 나실 때도 관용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만큼 저 좌우 갭이 편차가 더 줄어들으셨을 거예요.
음. 예, 금방도 이제 약간 안쪽에 맞았는데 커브가 더 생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공이 덜 돌아가네요.
네. 네.
페이스 생긴 것도 정말 이쁘고요. 그 어드레스 했을 때 시각적인 안정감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일단 무엇보다 그 사운드가 전보다 너무 좋아져서 선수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고 아마 아마추어 분들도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. 그 선수 지원팀이 항상 이제 클럽을 봐주는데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정말 저한테 딱 맞는 세팅으로 잘 해줘서 클럽에 대한 고민 없이 바로바로 바꿀 수 있도록 잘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
샷.
와,
어떠세요?
너무 좋은데요? 예, 이렇게 드라이브 잘 치는 선수가 아닌데 우승할 것 같은데요?